고려는 몽골이 침입해 올 때까지 약 이백 년 동안 평화를 누렸습니다. 당시 몽골의 칭기즈칸은 여러 부족들을 하나로 통일해 엄청난 힘을 키웠고 이후 주변 국가들을 차례로 멸망시켜 영토를 확장하였습니다. 고려의 눈길을 돌린 몽골은 고려에 온 그들의 사신이 돌아가는 길에 죽자 이를 이유로 고려에 침입합니다. 세계 최강대국으로 거듭난 몽골에 맞서 고려는 어떻게 대응하였을까요? 몽골이 고려에 침입한 이후 그들이 지나간 곳은 온통 잿더미로 변하고 많은 사람이 죽어나갔습니다. 경주의 황룡사 구층목탑도 이때 불타버립니다. 몽골군을 피해 고려는 수도를 개경에서 강화도로 옮기게 되는데, 이는 강화도가 섬이라 물에 약한 몽골군의 공격을 막기에 유리하고 수도 개경에서 가까웠으며 백길로 세금 물건을 옮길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강화도로 도망간 지배층과 달리 남겨진 백성들은 목숨을 걸고 몽골과 싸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흙으로 쌓은 자그마한 처인성에서 김윤후를 비롯한 백성들은 몽골군의 총사령관을 죽이고 몽골군을 철수시킵니다. 이후 발생한 충주성 전투에서 김윤후는 만일 힘을 다해 싸운다면 신분을 불문하고 모두 벼슬을 주겠다 고 병사들 독려하고 노비문서를 불태워버렸습니다. 이에 백성 모두가 힘을 얻어 죽음을 무릅쓰고 적에게 돌진하여 결국 승리합니다. 삼십여 년간의 오랜 전쟁으로 국토는 황폐해지고 많은 사람들이 죽거나 몽골의 포로로 끌려갑니다. 하지만 몽골은 고려 백성들의 완강한 저항에 싸움을 계속해봤자 이로울 게 없다고 판단하여 고려 조정에 조건을 걸고 화해를 제안합니다. 첫째, 고려왕이 직접 몽골에 와서 인사를 할 것. 둘째, 강화도에서 개경으로 수도를 다시 옮길 것. 왕과 일부 신하는 몽골의 제안을 수락했습니다. 하지만 당시 지배 세력인 무신들과 무신들의 사병이었던 삼별초는 근거지를 진도와 지금의 제주인 탐라로 옮겨가며 몽골에 끝까지 저항하였으나 결국 실패하게 됩니다. 일곱 차례의 침입을 받은 고려는 후에 몽골의 간섭을 받게 됩니다. 하지만 끈질긴 항쟁과 외교적 노력으로 고려는 나라를 유지하고 고유의 문화를 지킬 수 있었습니다.